아, 오늘 본문은 빌라도에 의하여 사형을 선고받으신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가시고 그곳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입니다. 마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이 장면을 매우 담담하고 매우 간략하게 그냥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렀다. 이렇게 그냥 담담하게 간략하게. 그리고 나서 이십오 절은요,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았다. 오전 아홉 시쯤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렇게 매우 담담하고 간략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십자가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십자가는 예수님의 유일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전에도 십자가가 있었고 예수님 후에도 십자가가 있었죠. 십자가는 수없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수많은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많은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무엇이 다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는 무엇이 담겨 있는가? 오늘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생명을 주는 나무다라는 거예요. 예수의 십자가는 생명을 주는 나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십자가는 흉악한 죄를 범한 죄인이 자신의 죄를 담당하던 사형틀입니다. 자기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 죄를 담당하던, 그래서 사형을 선고받아서 죽임당하던 사형틀이란 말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와 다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으로서가 아니라 왕으로서, 유대인의 왕으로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참 많은 아이러니가 있어요. 군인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사람들이 조롱하면서 했던 말, 농담 삼아 했던 말, 예수님께 모욕을 주려고 했던 그 모든 말들이 사실은 다 진실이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러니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계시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십칠 절부터 보시면요, 자색 옷을 입으셨습니다. 자색 옷. 누가 입는 옷입니까? 왕이 입는 옷입니다. 그리고요, 관을 썼다. 왕이 관을 쓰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팔 절에 보니까 경례하고 유대인의 왕이여라고, 그들은 놀리면서 얘기했지만 이건 사실이었습니다. 진리였습니다. 왕이여라고 평안할지어다라고 말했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면서 꿇어 절하였더라, 왕에게 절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삼십이 절도 보시면요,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예수의 십자가, 예수님은 죄인으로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고 예수의 십자가는요, 왕으로서 짊어지셨던 것입니다.
그리고요, 예수의 십자가는요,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고 우리의 죄 때문에 짊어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몸으로 지은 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고통을 당하셨죠. 채찍을 맞으시고 못이 박히셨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요, 때가 제, 어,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의 몸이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 그분은 수없이 많은 채찍을 맞으셨고 많은 피를 흘리셨고, 그리고 결국 그의 몸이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저와 여러분이 몸으로 지은 죄를 담당하셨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육신의 죄, 육, 육체의 그러한 죄를 담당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것이고, 또 한편 예수 그리스도는요, 저와 여러분이 마음으로 지은 죄, 그것을 담당하시려고 수치와 모욕과 조롱을 당하셨던 것이죠. 십구 절을 보시면요, 갈대로 그의 머리를 툭툭 칩니다. 그러면서 침을 뱉으면서 그를 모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도 보시면요, 희롱하였다. 예수 그리스도를 희롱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마음으로 지었던 죄, 그 죄를 담당하시려고 그분은 지금 수치와 모욕, 조롱 이런 것들을 당하고 계시죠. 이십구 절도 보시면요, 지나가는 자들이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를 모욕하면서 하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 그러면서 우리가 마음으로 지은 죄 때문에 그분은 마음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영으로 지은 죄 때문에 그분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는, 창세로부터 한 번도 아버지와 끊어진 적이 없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심으로써 영적인 고통을 당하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십사 절을 보시면요, 예수께서 제구 시에 크게 소리 지르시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요? 실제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전가받으신 그분이 육체의 고통보다, 수치와 조롱을 당하는 마음의 고통보다 더 큰 고통은 무엇이냐면 영적인 고통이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끊어지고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때에 가장 해가 밝게 빛나야 되는 낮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하늘이 닫혔고 어둠이 임했던 것을 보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끊어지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영적인 고통을 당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는요, 왕으로서 그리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짊어지신 것이고, 무엇보다도 삼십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내려온다면 저와 여러분은 구원할 수 없었겠죠. 그래서 그분은 정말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을 구원하지 않으심으로써 십자가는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기 위하여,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기 위하여 짊어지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요, 예수 전에도 있었고 예수 후에도 있었던 십자가와는 달리 그 십자가는요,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는 나무다라고 오늘 마가복음 십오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는요, 두 번째는 예수의 십자가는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는 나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함께 못 박힌 자들이 있습니다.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이 있습니다. 두 사람이 좌우편에 못이 박혔는데 이십칠 절에 보면 강도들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다. 여기 뭐 강도라고 표현했지만 사실은 열심당원들이었을 것입니다. 어, 그 유대의 독립과 뭐 이런 것들을 위하여서 일어났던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하나는 그의 우편, 하나는 좌편에 있었다라고 말해요. 근데 누가는요, 좀 더 이 두 사람에 대하여 자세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누가복음 이십삼 장으로 가보실까요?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두 사람을 우리에게 자세하게 얘기해주고 있는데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말했고요. 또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으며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가 있었는데 하나는 자신의 죄도 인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예수를 모욕하고 비방하면서 예수를 밀어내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한 사람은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건 당연한 거다. 너와 나에 대한 보응이다. 십자가, 나의 죽음, 나의 형벌, 이건 내가 받아야 될 당연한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자기 자신의 죄를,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가 자신이 죄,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요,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뭐요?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면서 한 사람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도 인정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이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근데 한 사람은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무엇입니까? 사십삼 절을 보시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말하면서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모두가 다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십자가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십자가에 못 박힌 자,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진 자, 그에게 생명을 주는 나무다라고 우리에게 말하면서 예수의 십자가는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는 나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오늘 살펴보면 이 십자가는 예수의 십자가는 지는 자, 지고 가는 자에게 축복을 주는 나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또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졌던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죠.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가 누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누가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십자가를 억지로 지고 갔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어요. 누구라고 말합니까? 시몬이라고 얘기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어준 십자가를 지고 걸어갔어요. 그 십자가를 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구레네라는 지역에 살고 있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흩어진 유대인이죠. 유대인인데 다른 지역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는 아마 지금 유월절이잖아요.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기간이 유월절 무교절이잖아요. 그래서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서 왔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절기를 지키기로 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절기 가운데서 그는 어린 양을 기념하려고 왔겠죠. 어린 양을 보려고 왔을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기념하려고 왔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유월절 어린 양이 가리키던 진짜 어린 양을 보게 된 거예요. 죽임당하는, 잠잠히 죽임당하는 곳으로 끌려가고 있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었고, 그곳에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십자가를 짊어지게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근데 그가 십자가를 질 때 어떻게 졌어요? 억지로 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십자가를 짊어졌다라고 말하고 그는 십자가를 억지로 짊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억지로 짊어지는 겁니다. 십자가는 웃으면서 짊어지는 게 아니에요. 억지로 짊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무거운 것이고 힘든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렇게 구레네 사람 시몬이 작정하고 진 것도 아니고 그냥 왔다가 어린 양 기념하러 왔다가 진정한 어린 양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이 그에게 그냥 갑자기 주신 그 십자가를 졌어요. 그 결과가 무엇인가? 그것을 유추할 수 있는 것이 오늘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그는 마태도 누가도 그에 대해서 구레네 사람 시몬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런데 마가만 특별히 그 앞에 다른 수식어를 붙였어요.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 마태, 누가는요, 그냥 구레네 사람 시몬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마가는 지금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가 구레네 사람 시몬이었다. 억지로 십자가를 지은 사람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마가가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알렉산더와 루포, 저와 여러분은 모르지만 초대교회 사람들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다 아는 믿음의 선배가 된 거예요.
다 아는 믿음의 지도자가 된 거예요. 알렉산더라는 사람, 루포라는 사람이 그 당시에 마가가 복음서를 기록하던 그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이 누가 봐도 어, 여러분 제가 밖에 나가가지고 김형욱 하면 사람 압니까 모릅니까? 아, 그 중앙정보부장 뭐 그 얘기만 하고 뭐 뭐 뭐 갈려 죽었대 뭐 그런, 저를 알겠습니까? 그러면 김형욱 쓰겠습니까? 사람들이 못 알아보는데 그걸 왜 쓰겠어요? 그런데 지금 마가는요, 로마에서 지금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이것을 기록하면서 이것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알렉산더 루포 하면 다 안다 모른다? 다 아는 거예요. 근데 그들의 시작점이 어디라는 거예요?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던 구레네 사람 시몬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걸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구레네 사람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을 때 축복이 그의 삶 가운데, 그의 가정 가운데 와서 그의 자녀들이, 그래서 지금 이거 마가복음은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기록한 거거든요. 일 차 수신자는 로마에 있는 사람들, 로마 성도들이에요. 그러니까 로마 성도들은 지금 알렉산더와 루포를 안다 모른다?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얘들아, 로마에 있는 성도들 너희들 다 알고 있지? 위대한 지도자 알렉산더, 루포, 저 믿음의 사람들 있지. 근데 그 사람의 시작점이 어딘 줄 아나? 그의 아버지가 우연히 그곳에서 자기에게는 우연이지만 필연적으로 하나님께 주신 십자가를 지었을 때에 그가 십자가를 지고 걸어갔던 것 때문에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그 축복이 임하여서 그의 자녀들이 믿음의 사람이 되었고 믿음의 초대교회, 그리고 로마 성도 전부가 아는 자가 되었어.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으면서 억지로 진 십자가로 인하여서, 그 십자가를 진 것으로 인하여서 생명이, 축복이 그에게 흘러갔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로마서 십육 장으로 가보시면요, 십삼 절에 보면 또 루포 이름이 또 나오거든요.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바울이 이번에 이 마가복음은 마가가 로마 성도들한테 기록한 것이고, 지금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 성도들한테 기록한 것이죠. 그런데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 로마 성도들 다 아는 거예요. 루포가 누군지, 알렉산더가 누군지 다 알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해라 라고 말하면서 지금 바울이 루포의 어머니, 그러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던 구레네 사람 시몬의 부인, 그리고 루포의 어머니를 뭐라고 말합니까? 내 어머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이 시몬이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지었을 때에 그 축복이 그의 자녀들에게도 흘러갔고 그의 아내에게도 흘러가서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이 알고 가장 위대한 사도인 바울이 내 어머니다 라고 말할 정도로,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사역할 수 있는 근본이 되어 주었고 그에게 큰 지대한 영향력을 미쳤던 한 사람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축복이 여기서부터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기도 나오는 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교회에서 뭐 하자 하는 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그 전부 다 단마음으로 지는 건 아닙니다. 억지로 하는 거예요. 억지로 버티는 겁니다. 십자가는 그런 겁니다. 직분을 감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 매일 하니까, 아, 니 이제 한 설교 매, 매일 육 년 동안 했으니까 니 이제 설교는 니 쉽지? 어제 목회자 모임 갔는데요. 목사님은 설교, 설교하는 거는 쉽죠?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정색을 하면서, 제일 어려워요, 설교가.
이번엔 더 어려웠어요. 특새라고 더 많이 준비해야 되는데, 앞에서 위에서 기도하고 와야 되는데, 반주가 지금 뭐 제가 막 반주자가 돼가지고 막 같이 연습하고 막 주의 꿈을 안고 이거 와가지고 지금 설교하려고 하니까 그 또 연습 그만큼 했는데 막 안 나오고 십자가 안 나오고 막 막 찬양하면서도 막 뭐 정신이 하나도 없어. 니는 목사니까 뭐, 뭐 설교하는 거 뭐 그리고 뭐 교회 가는 거. 저도 주일날 교회 가는 거 어떨 때 싫을 때가 많습니다. 억지로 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안 오면 설교할 사람이 없으니까. 십자가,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십자가, 이걸 짊어진다는 건 쉬운 게 아니에요. 억지로 하는 거예요. 마음에 막 분이 올라올 때도 있고 하기 싫을 때도 있고 몸에 힘이 빠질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셨을 때 육체의 고통 때문에 계속 쓰러지셨어요. 그래서 시몬이 함께 졌던 겁니다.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전부 침을 뱉으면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했던 사람들이 죽여라 죽여라라고 얘기하니까 예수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늘이 닫히고 캄캄한 어둠이 내렸던 영적인 고통 가운데서 예수님 십자가 억지로 지신 거예요. 시몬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나한테 이거 하라 안 오? 나 지금 여기서 왔는데 왜 나한테 이거 하라 안 오? 근데 그 십자가를 억지로라도 졌더니 그의 아들 알렉산더 루포가 모두가 다 아는 초대교회 지도자가 되고 그의 아내가 바울의 어머니라고 일컬어질 만큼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축복, 그것이 그들에게 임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태초에 에덴 동산이에요. 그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나무가 동산 중앙에 있었고 또 생명을 주는 나무, 생명나무가 동산 중앙에 있었습니다. 근데 아담은요, 금지되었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어버렸고 그 이후에 하나님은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막아버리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선택하고 난 이후부터 아무도 생명나무에 근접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나무로 가는, 생명을 주는 나무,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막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도 생명을 얻을 수 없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골고다 갈보리 언덕 그 위에 다시 생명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나무를 짊어지시고 언덕에 오르셔서 거기에 생명나무를 다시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누구든지 그 생명나무로 올 수 있도록 길을 여신 거예요. 그래서 그 생명나무 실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무에 열매가 맺혔어요. 그걸 따먹듯이 생명나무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생명을 얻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요, 그 나무를 지는 자, 그 십자가를 지는 자에게는 누구든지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십자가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위하여서 자신을 희생하는 것의 예표잖아요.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하여 나를 내어놓는다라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십자가를 지며 걸어가는 자에게는 축복을 누구든지 받을 수 있도록 그 길을 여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천 년 전에 하신 그 일이 얼마나 큰 일인지, 창세로부터 막혀 있었던 누구도 근접할 수 없었던 그 생명나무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시면서 가지고 가셔서 누구나 다 보도록 언덕 위에다가 심으셨어요. 그리고 그 나무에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열매가 되셔서 거기에 달려 계셨고, 그 예수를 믿는 자들마다 생명을 얻도록, 그리고 예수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는 축복을 주도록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저와 여러분은 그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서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생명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면서 축복을 얻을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십자가, 생명을 주는 나무, 생명나무, 그 십자가 믿고 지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